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명의 사상자를 낸 고속도로 교량 붕괴 사고, 하루가 지났지만 주민들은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크레인 등이 50m 높이 교각에 걸쳐 있는 데다 이 교각 역시 사고 충격을 받은 만큼 추가 붕괴를 걱정하는 건데요.
사고 현장 바로 아래를 지나는 국도 34호선도 통제돼 경기와 충남, 충북을 오가는 주민들의 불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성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다리 위 파란 철제 구조물이 기울더니 교량 상판이 V자 형태로 폭삭 주저앉습니다. 세종 포천 고속도로 천안과 안성을 잇는 52m 높이의 청용천교 공사 현장에서 붕괴 사고로 4명이 숨지고 6명이 다쳤습니다. 사고가 난 지 하루가 지났지만 무너져 내린 구조물은 언덕 위에 그대로 깔려 있습니다. 사고 현장에는 파란 철제 구조물이 여전히 교각 위에 아슬아슬하게 걸쳐 있습니다. 불과 몇 미터 떨어진 주택에 살고 있는 주민들은 남아있는 구조물이 또다시 무너지는 건 아닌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너무 놀라서 어저께도 응급실 갔다 왔어요. 너무너무 무서워요, 저거 무너질까 봐.
철거하는 과정도 사실 걱정되고 저더라도 놔두는 건 아니잖아요. 소리부터 시작해서 뭐 저 잔해가 뭐 우리한테 떨어진다는 거.
붕괴된 보 등 교량 구조물이 덮친 바로 아래 34번 국도도 여전히 통제된 상태입니다. 충남 천안과 경기 안성, 충북 진천이 맞닿은 경계 지역이라 시도를 오가는 운전자들은 1시간 넘게 돌아가야 합니다.
한 시간 더 걸릴 거하고 안성이로 해서 저리 넘어가 진천 쪽으로 해서 가야 되니까. 장사를 하는데 이렇게 막아놓으면은 장사도 안 되고.
이번 사고는 DR 거더 런칭 공법을 적용한 교량 공사 중 발생했습니다. 미리 제작한 콘크리트 구조물을 특수 장비로 밀어 교각에 올리는 방식으로 처짐과 진동에 취약합니다.
이 공법이 좀 난이도가 있는 공법이기 때문에 시뮬레이션을 하고 기술 검토도 했을 것인데요. 그 시뮬레이션 한 그 단계에 맞게 시공이 됐는지가 확인이 필요할 것 같고요.
사고 원인을 규명하는 경찰과 고용노동부 등 관계기관의 합동감식은 모레로 예정된 가운데 정부는 DR 거더 런칭 공법이 적용된 전국의 도로공사를 전면 중지시켰습니다. 경기 남부경찰청도 수사 전담팀을 꾸려 시공사인 현대엔지니어링과 하도급사 관계자들을 불러 시공 절차와 안전수칙 준수 여부 등을 조사하는 등 수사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성국입니다.
10명의 사상자를 낸 세종포천 고속도로 붕괴 사고와 관련해 시공사인 현대엔지니어링 주우정 대표이사가 필요한 조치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주 대표이사는 입장문을 통해 유가족분들께 머리 숙여 사죄해드린다며 회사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 피해자 지원과 조사에 성실히 임하고 필요한 조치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앞서 현대엔지니어링은 전날 입장문을 내고 사과의 뜻을 밝혔으나 사망자가 늘어나자 대표이사 명의로 다시 공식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고 김하늘 양을 살해한 40대 교사가 반사회적 인격장애에 해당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경찰이 사이코패스 검사를 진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사건을 수사 중인 대전 서부경찰서는 아직 검사 실시가 확정된 건 아니지만 수사 진행 과정에서 필요할 경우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범행을 계획범죄로 무게를 두고 수사 중인 만큼 피해자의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확인해 최대한 서둘러 대면 조사에 나설 계획입니다. 대전 도심에서 술을 마신 채 인도를 질주하고 역주행까지 일삼으며 아찔한 도주극을 벌인 50대 운전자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면허정지 수준으로 술에 취한 상태에서 6km를 운전하다 음주 단속을 피하려고 벌인 일이었는데요. 도주 과정에서 더 큰 사고가 날 수 있는 만큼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김광현 기자입니다.
지난해 12월 밤 10시쯤 대전 도심의 도로, 터널 앞에서 경찰이 연말 음주 단속을 벌입니다. 한 차량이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은 뒤 오른쪽으로 슬금슬금 차를 돌리더니 수상하게 여긴 경찰 순찰차와 급히 뛰어오는 경찰을 따돌리고 인도 옆 샛길로 내달립니다. 경찰 추격을 피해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차를 돌려 역주행을 시작해 마주오는 차들을 아랑곳하지 않고 왔던 길을 되돌아 달립니다. 운전자는 이렇게 큰 왕복 10차로 대로에서 신호 위반과 역주행 등 난폭운전을 하며 도주했습니다. 100m가량 역주행하는 등 신호 위반을 일삼으며 5km를 더 달아나던 차량은 골목에서 다른 차량에 막히고 나서야 멈춰섰습니다. 이미 술을 마신 식당에서 단속 현장까지 6km나 차를 몰았던 50대 남성이 검거된 겁니다.
직선 구간이기 때문에 차량들의 속도가 상당히 나는 편이었습니다. 그런 구간에서 역주행을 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인해서 보행자들과의 사고 우려도 있었던 그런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65%, 면허 정지 수준. 해당 운전자는 음주운전과 난폭운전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단속을 피하려고 위험천만한 도주 행각을 벌였지만 추가로 적용된 혐의는 없습니다. 도주하다 사고를 내거나 단속 경찰관을 다치게 하는 경우 등이 아닌 단순 도주에 대한 가중처벌 조항은 없기 때문입니다.
운전자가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망사고나 굉장히 큰 재산적인 피해를 이끌어낸다는 점에서 음주운전 단속 과정에서의 도주행위는 좀 강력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고 윤창호 씨와 배승아 양 등 음주사고로 인한 인명피해가 끊이지 않고 또 처벌이 강화되고 있지만 음주운전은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5년 동안 해마다 발생한 음주운전 교통사고는 15,000건, 사고로 인한 사망자는 200명 안팎에 달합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
세종시 자체 싱크탱크인 종합정책연구기관 설립을 놓고 시와 시의회 사이 갈등이 재현되면서 여론전으로 발전하는 모양새입니다. 시와 의회가 번번이 정치 논리에 기대 감정 대립을 하는 것처럼 비치면서 이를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 않습니다. 문은선 기자입니다.
세종시가 추진하는 정책연구원은 기존 대전세종연구원의 세종연구실과 세종인재평생교육진흥원의 통합입니다. 정책연구와 평생교육, 성격이 다른 두 기관의 통합에 대해 시의회가 우려를 제기하며 제동을 걸자 해당 기관장이 직접 기자간담회를 자청하고 나섰습니다.
대전 세종연구원이 분리되어야 되고 그리고 세종인평원하고 합해줘도 결코 기능이 쇠퇴하거나 또는 약화되거나 그런 사안이 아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사실 시와 시의회 사이 갈등의 배경에는 시 산하 공공기관장 인사청문회가 있습니다. 시의회는 최근 감사원 감사에서 지적한 세종문화관광재단 대표 채용 과정의 문제를 들어 인사청문회 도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는 현재의 임원추천위원회와 동시 진행하면 중복검증 등의 문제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시의회 조사 결과 전국 17개 광역시도 가운데 세종시를 제외한 16곳이 임추위와 인사청문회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세종시와 시의회 간 갈등 2라운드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시의회에서 할 수 있는 제대로 된 견제, 그래서 시가 행정이라고 하는 것에서 자신들을 잘못하고 방향에서 잘못하고 있다는 점을 정확히 짚어내는 그 시의회의 정치력, 이것 또한 지금 상당히 필요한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시장과 시의회, 선출된 두 권력 간 감정의 골이 깊어질수록 시민, 지역 발전에 대한 고민은 뒷전일 수밖에 없습니다. 반복되는 집행부와 의회 사이 갈등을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 않은 이유입니다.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
지난 주말 대전에서 열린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해 단상에 오른 이장우 대전시장 등에 대한 사퇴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대전 비상시국회의는 성명을 내고 이장우 시장과 국민의힘 소속 구청장들이 내란을 선동하는 집회에 참석해 구호의 손짓으로 동의를 표했다며 내란의 공범이며 내란 정당임을 공표한 이장우 시장과 구청장들은 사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더불어민주당과 참여연대 등 시민단체들도 잇따라 기자회견과 성명을 통해 정치적 중립 의무를 저버렸다고 규탄하며 시민에 대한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과 관련해 계엄에 반대했지만 탄핵에 대해서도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자신의 SNS에서 이번 탄핵 과정이 공정성과 정당성을 잃어 기각돼야 마땅하다며 이번 탄핵은 계엄을 이유로 오로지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민주당 이재명 대통령을 만들기 위한 각본에 따른 결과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헌재는 국민 분열과 갈등을 부추기지 말고 국가의 미래를 위해 현명하고 공명정대한 판단을 내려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올해는 광복 80주년이지만 우리 사회와 문화 곳곳에는 여전히 일제 잔재가 남아있는데요. 3.1절을 앞두고 충남에서 일본 연호와 일본식 한자 등을 모두 걷어낸 한글 토지대장이 처음으로 완성됐습니다. 최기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시군마다 서고에 보관 중인 수만 장의 토지대장. 일제강점기이던 1910년 토지조사 이후부터 작성된 것으로 조상 땅 찾기나 소송 자료 등으로 지금도 자주 활용됩니다. 하지만 내용을 들여다보면 다이쇼, 쇼와 같은 당시 일본 연호와 일본식 한자, 창씨명 등으로 표기돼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한자와 일본식 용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민원인이 토지대장을 보셔도 내용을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으셨어요.
충남에서 이런 일본어를 모두 걷어내고 한글로 바꾼 313만 6천 장 규모의 한글 디지털 토지대장이 완성됐습니다. 지난 2021년부터 53억여 원을 투입했는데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처음입니다.
토지대장에 남아있는 일본식 연호, 창씨명 등 일본식 잔재를 털어내고 도민들에게 토지 행정에 대한 편리성을 제공하고자 추진하였습니다.
완성된 한글 디지털 토지대장에 접속해 클릭만 하면 알아보기 어렵던 일본식 표기가 바로 한글로 바뀌어 보입니다. 평균 이틀이던 민원 처리 기간도 반나절 이내로 줄고 무엇보다 옛 토지대장을 활용할 때 겪던 불편함을 크게 줄였습니다.
한문으로 돼 있거나 이러면 저희가 일일이 다 찾아보거나 그다음에 다른 분들의 도움을 얻어서 이해를 했어야 되지만 지금은 한글로 된 부분이어서 업무에 바로 활용할 수 있어서.
한글 토지대장은 시군청 민원실 등에서 열람할 수 있으며 앞으로 국토교통부 부동산 관리 시스템과 연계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 MBC 뉴스 최경희입니다.
어제 오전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의 영향으로 오늘 대전과 세종, 충남의 미세먼지 농도가 한때 나쁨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대기질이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지만 오후부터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다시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모레는 대기 정체로 잔류 미세먼지가 쌓이고 중국발 미세먼지까지 추가로 유입되면서 공기질이 더욱 나빠질 전망입니다. 오늘 오후 1시 20분쯤 대전시 탐림동의 한 제약회사에서 불이 나 약 40분 만에 꺼졌습니다. 건물에 있던 직원 30여 명이 긴급 대피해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2시 20분쯤 당진시 고대면의 한 교차로에서 화물차와 SUV 등 차량 석 대가 잇따라 부딪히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60대 화물차 운전자가 숨졌고 나머지 차량 운전자 등 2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화물차 운전자가 중앙선을 넘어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전 정전 피해를 본 서산 대산공단 내 LG화학과 롯데케미칼의 공장 가동 중단이 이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당 업체들은 어제 생산 공정에 투입된 원료를 태우는 작업 등을 진행한 데 이어 오늘은 공정 내 굳은 원료를 제거하고 설비 정비 이상 유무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